자, 안녕하십니까. 네, 유튜브랑 트위치를 사랑해 주시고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신 여러분들, 네, 반갑습니다. 네, 돌아온 붕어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번에 보여드릴 플레이는 우리 몇몇 분들이 요청하셨는데, 자, 더킹오브파이터즈 97 그 이오리하고 쿄가하고 붙는 걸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근데 그걸 보려면 쿄팀을 해가지고 쿄팀을 해서 오로치를 쿄로 깨야 되거든요. 그래서 쿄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고 난이도로. 김규식님 어서오세요. 원래 자주 했던 건데. 아, 지르기 만든다고요? 아직도 요즘에도 하는 사람도 있나 보네. 고마워. 퍼펙트 2개 헌남. 갑시다! 삼식이님 어서오세요. 쿄 바깥했다. 아, 슬펐어요. 근데 뭐 틀린 얘기, 그러니까 제가 팩트니까 뭐. 어렸을 때 컴퓨터 서러움 엄청 많았어요. 근데 컴퓨터에 대한 서러움이 엄청 많았어요. 그건 사실이에요. 지금 없는데.
뭐 지금도 유복하진 않아요. 뭐 지금도 딱히 유복하진 않는데 그래도 그때보다 낫지.
Round 3. Ready, go!
아, 뭐야? 와, 또 이씨. 와, 사기친다. 와, 12가 사기야. 여러분, 저거 안됩니다. 원래 내가 구르면 내가 잡아야 돼. 미친. 지가 잡아. 그런 거 누구한테 배웠냐, 이 쓰레. 와, 인간이 덜 됐어, 이거는. 진짜. 쟤는 진짜 인간이 덜 됐어요, 여러분들. 쟤는 아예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을 거야. 여러분, 구르고 나서 내한테 기회가 있어. 내가 기다리고 있는데 항상 지가 잡아요. 이거 무슨 격투게임의 룰을 파괴하는 먹이사. 아유 씨.
Round 1. Ready, go!
아, 그랬군요.
Round 2. Ready, go!
나이스.
Round 3.
키 별로 안 커요. 키 큰 목소리도 있나? 그런 말 처음 들어보는데. 아, 키 씹혔다, 씨.
아, 맞다. 여러분 그거 보셨나 모르겠는데 제가 유튜브에 고양이 영상 올렸습니다. 현명한 남자님 어서오세요. 보신 분들 있어요? 왜소하진 않습니다. 저 건장합니다. 예전부터 한번 올려볼까 생각 중인데 제가 편집을 좀 했어요. 영상에. 영상 좀 편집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딱 1년 전에 찍은 거예요. 고양이 그 새끼 때. 아, 봤어요? 반응이 좋으면 제가 자주 올릴 생각입니다. 아, 그냥 고양이에요. 그냥 고양이. 길냥이. 그냥 길냥입니다. 뭐 다른 거 없습니다.
Round 3. Ready, go!
아, 뭐야 이게 왜 나가? 아, 이게 97이 좀 이상한 게 저 짧으신 command가 가끔 저게 나가는 게 있어요.
Round 1. Ready, go!
안동 3단 길이.
Round 2. Ready, go!
다크실 못해요. 아예 할 줄 몰라요, 다크실.
Round 3. Ready, go!
아우, 나 이거 올 퍼펙트. 가드 못해, 얘네들. 얘네들 가드 못해. 어우, 점수를 쓸어 담는구만, 완전히. 제발, 이번에 이카리 팀. 아, 고양이 잘 보고 갔다고요? 이카리 팀 안 나오네. 이 팀 누구를 잡아야 되지?
Round 1. Ready, go! Power away!
아예, 뭐, 원코인 했는데?
KO!
눈곱 떼려고 하면 진짜 할게요. 몇 번 할게.
Ready, go!
근데 주변에 밥을 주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걔는 음식물 쓰레기 안 먹거든요. 건수로님 먹으세요? 걔 보면 일반 고양이들보다 얼굴이 갸름해요. 왜 일반 고양이들은 염분 그 음식물 쓰레기 많이 먹어가지고. 끝났네. 얼굴이 부어있는데 걔는 부어있지가 않아. 그리고 못 먹은 애들처럼 막 그렇다고 비시비시 되지도 않고, 그 주변에 밥을 챙겨주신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료 먹고 자라다 보니까 건강해요. 음식물 쓰레기 안 먹어요. 사료만 먹고 자라가지고.
Congratulations!
그리고 맨날 사람 곁에 있어가지고 사람은 안 피해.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붙어요. 에이, 이제 97이 쉬워요. 이게 별로 어렵지 않아요. 이게. 아, 진짜요? 나중에 한번 찍어서.
Round one. Ready, go!
Command 입력하는 거죠 뭐. 꼭 갈 일 있어야 되는데. 포블링 꼭 갈 일 있어야 돼. 일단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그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불과 일주일 만에 14,000명에서 15,000명으로 일주일 만에 1,000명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14,000명이 정확히 일주일 전에 됐는데 지금 또 15,000명 넘었습니다. 구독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16,000명 갑시다 이제 또. 아, 너무 좀 요즘에 올라가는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저도 당황스럽네요.
出ておいで、僕の炎。
Round one. Ready, go!
아유, 감사합니다. 안동 찜닭깨리. 예전에 셰이미 보고 베니만 누나라고 하는 사람도 많은 사람. 아직도 그렇게 알고 있는 사람도 있던데. 내가 그렇게 아니라고 얘기했는데 아직도 누나라고 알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베니만 누나라고. 아, 그 A, B, A, B, A, B, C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튀어나와요. 가까이 있을 때. 오케이. 다 퍼펙이네. 이거 점수 기록 세웠네. 유튜브 각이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조건 다 채웠죠? 이제 크리스가 이제 오로치로 빙의할 거 아닙니까? 쿄로 끝내야 돼요. 무조건 쿄로 끝내야 돼요. 그러니까 쿄로 마무리 지으면 돼. 제가 그리고 앞으로는 전부 다 영상을 편집을 할 수 없겠지만 일부 컨텐츠들은 이렇게 자막을 달아서, 자막 같은 걸 달아서 영상을 찍을 겁니다. 게임은 그냥 올리고요. 게임류는 그냥 올리고, 나머지 제가 하는 나머지 컨텐츠 중에 몇몇 컨텐츠들은 이렇게 자막을 첨부할 겁니다. 뭐 큰 건 아니고 뭔가 조건이 크게 달려있을 거야 될 건데. 아니, 돼요. 자, 일단 끝났죠? 이것도 퍼펙이네. 점수가 너무 높다 이거 인간적으로. 퍼펙을 제가 올비스 하려고 퍼펙을 한 12번 했거든요 지금. <laughs> 퍼펙 한 13번 했구나 오로치까지 하면. 점수가 어마어마하게 높네. 거기다가 올스트까지 했으니까 전부 다. 스테이트 점수만 2만 점. 아, 벨라지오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주 놀러오세요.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에는 내가 웃긴 게 요즘에는 영상 올리면 뭐 인성이 더럽네 막 이런 거 욕 얻어먹는 것보다는 광고 많이 달았다고 욕을 엄청 얻어먹어요. 광고. 이 돈독이 오는 사람아. 다음 영상 또 광고 5개 달겠지 뭐 이런 식으로 광고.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뭐 광고 때문에 불편함을 겪으신다면 죄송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주다스 프리스트님 어서오세요. 아, 나 주다스 프리스트 좋아하는데. 혹시 주다스 프리스트 좋아하세요? 그 주다스 프리스트 노래 중에 Before the Dawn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혹시 아십니까? 네, 오토니 데이비스님 반갑습니다. 오세요. 근데 난 이해는 돼. 왜냐하면
지드 밑줄 주다스프리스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 주다스 프리스트가 약간 락이 굉장히 약간 우울한 히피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세요. 약간 페인 음악, 약간 페인은 좀 그렇고, 페인은 약간 슬립낫 계열이고, 약간 음침한 거, 약간, 예. 약간 아웃사이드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좋아하실 만한. 예.
아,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요. 뭐 후원 안 하셔도 그 영상만 많이 봐주시면 그걸로 여러분들의 소임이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힘동원님 오세요. 제가 예전에 락 좀 들었으면 슬림락, 스트라토 바리우스 많이는 알지 못하고요. 스트라토 바리우스, 스콜피언즈, 드림 시어터 이런 거 많이 들었습니다. 네. 예전에 막 CD도 사고 그랬어요.
ケリをつけようぜ、 八神。
교동 가가지고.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하죠.
貴様の死をもってな。
왜냐? 공짜로 다 구할 수가 있잖아요.
Ready go!
<laughs> 오, 네가 선빵을 때려? 잘 싸우는데?
俺が怖いの。
오, 도발을 해?
ボディが甘えぜ。おっと。
찜돌림 오세요. 반갑습니다. 찜돌림 그때 저한테 딱총 미션 주신 분 맞죠? 딱총. <laughs> 영상에서 욕하던데 이거 딱총 신청한 사람 누구냐고. <laughs> 네, 정정한스님 오세요. 아, 블랙피드님 오세요. 반갑습니다. 뭔가 비트 타면서 가사도 희망찬 락. 하나 추천드릴게요. 벨라지오님 하나 추천드릴게요. 자, 일단 요거요. 따노라시 게임도 원코인 합니다. 잠깐만, 요 끝나고, 영상 끝나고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랭킹 봐. 58만 점이에요. 와, 점수 봐. 이게 어마어마하게 높은 거거든요, 여러분들. 1등 찍었네. 나이스. 잠깐만, 랭킹 볼게요. 랭킹 확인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58만 점 1등이죠.